고생하셨습니다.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네. 네, 밑에 깔려있는 소스는 콤부 에멀전이라 해서 다시마로 만든 마요네즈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참치랑 오이지를 피시 드레싱에 한번 절여드렸어요. 그 위에 훈연한 미나리 올라가 있는데 참치가 철분 맛이 많이 나는 생선이다 보니까 훈연한 미나리로 좀 밸런스 좀 잡아드렸고요. 위에는 다시마랑 정종 이용해서 만든 젤리예요. 그 옆에는 라보시라 해서 호밀로 만든 크래커예요. 올려서 드시면은 좀 더 고소한 맛이랑 크런치한 식감 느끼실 수 있으세요.
네, 고객님, 저희 네, beef grissini란 메뉴입니다. 그리시니가 이 빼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초콜릿 없는 빼빼로를 그리시니라고요. 이탈리아에서 그리시니랑 빼빼로를 함께 같이 와인과 함께 먹는 거에 영감을 받아서 만든 메뉴입니다. 저희는 그리시니에 차돌박이 돌돌돌 말아서 토치로 잘 익혀드렸고요. 발사믹 잼을 이용해서 산도를, 그리고 감칠맛은 시치미와 그라나 파다노 치즈로 끌어올린 디시입니다.
푸아그라 커스터드고요. 간단히 설명만 드릴게요. 네. 푸아그라 이용해서 만든 커스터드인데 안에 미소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약간 된장에 약간 우마미가 느끼실, 느끼실 수 있으시고요. 위에는 유자하고 샴페인 vinegar 이용해서 만든 잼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새콤달콤하시고 되게 citric하세요. 그래서 드실 때 절대 비벼 드시지 마시고 위아래로 떠가지고 빵에 발라 드셔야 돼요. 그리고 bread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맨날 맨날 레스토랑에서 굽는 sourdough bread거든요. 향도 되게 좋아서 향 한번 맡아보시고 그다음에 위아래로 떠서 편하게 spread처럼 발라서 드시면 됩니다.
저희 트러플 육개고요. 네. 밑에 소스는 양송이를 천연 발효시켜서 만든 버터 소스예요. 그래서 천연 발효에서 오는 산미랑 콤콤함 좀 느끼실 수 있으시고요. 위에 구운 육개랑 새송이버섯 그리고 볶은 메밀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네, 호주산 트러플이고요. 조금씩 갈아드릴게요. 트러플이 사계절 중에 겨울 트러플이 가장 가, 가격이 강하고 세고 향도 강해서 향을 한번 맡아보시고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향이 확 난다.
실례하겠습니다. 저희 치킨 다리살이고요.
와우.
네.
숯불에서 숯불 향 한 번 더 입혀드렸어요. 밑에 소스는 치킨 뼈랑 버섯 이용해서 만든 소스고요. 그리고 하얀색은 플랜타라에서 옥수수 가루로 만든 죽이에요.
아, 네.
편하게 드시면 되시고요. 옆에는 사과랑 오렌지 zest 이용해서 만든 퓨레예요. 그래서 드시다가 느끼하실 때 조금씩 찍어서 드시면 되시고요.
아, 아, 네.
돼지감자 칩이랑 적근대 올려드렸습니다.
네. 그건 정말 썰린데요.
그리고 위에 보이는 거는 검은색은 저희가 블랙 올리브로 만들어서 캔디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아, 네.
그리고 올리브 오일이랑 동결 건조한 귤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아, 네. 고맙.
감사합니다.
네.
우와. 아, 다행이다. 야호.
어, 그래. 자, 제가 아니 검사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대요. 아, 근데 도착하자마자 완전 습하고 김도 드느라 완전 땀 진짜 땀 파티 땀 파티. 이제 기다림을 해야 합니다. 한 두 시간 반 정도? 음, 우리 찾으러 가봅시다. 됐어요.